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번개처럼 떠오르는 영감이에요. 원래 그냥 영감 그랬더니 영감 왜 불러? 이렇게 하고 장난치는 거야. 그 영감인 줄 알아서 번개처럼 떠오르는 <laughs> 붙였어요. 원래 이게 밑바탕 이거 번개 그린 거예요. 번개처럼 이렇게 푹 떠오르는 영감. 그래서 번뜩이는 성품 그리고 큰 붓으로 붓 하나로 이렇게 번개 그리고 요거로 골드빛 뿌려주고 해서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와일드하고 힘차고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섬뜩 이렇게 번뜩이는 그 영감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. 마음속에 답답함이 있는 아기라든가 또는 창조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영감이 떠오르기를 바라는 아기들, 예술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한 아기들이 이 그림을 보면 도움을 많이 받을 그림이에요. 우리 무의식 속에는 이렇게 번뜩이는 영감이 엄청 무수히 많죠. 그 영감을 떠오르게 해주는 그림입니다. 번개처럼 떠오르는 영감입니다.